안녕하세요 친구들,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, 어디 장떡대와 한번 놀아볼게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봇이 리부트되는 애슬론 시리즈 그 두 번째 세타입니다. 지난 영상 알파 베타에 이어서 세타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. 네, 알파 베타와는 조금 박스부터가 다릅니다. 네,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고 변신을 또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고 네, 알파 베타와 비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스타트! 박스를 오픈을 해봤습니다. 구성품은 로봇 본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인드 코어가 있고 피규어, 그리고 세타 설명서와 세타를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습니다. 변신을 하기 전에 로봇 상태에서 어떤 기능이 있고 또 관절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팔은 네, 어깨는 뭐 요 정도, 이렇게 요 정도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팔은 네, 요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주먹은 요렇게 안으로 움직이네요. 발은 네, 무릎까지 굽혀지는 뭐 요 정도. 자, 마인드 코어는 로봇 가슴에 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가슴이 요렇게 열리네요. 네, 그래서 마인드 코어를, 뭐야 이거? 요런 게 하나 들어있네요. 이것도 구성품이라면 구성품인가요? 마인드 코어를 그러면은 가슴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, 오, 요걸 요렇게 집어넣으면 머리가 들리네요. 오, 요렇게 해서, 뭐야, 왜 안 들어가? 어, 요렇게 닫아주면 마인드 코어 장착! 삐리삐리. 여러분들 또봇 피규어를 보신 적 있나요? 네, 또봇 피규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어, 관절이나 이렇게 움직이는 점이 또봇 피규어하고 완전 똑같네요. 하나, 두리, 세모, 딩요! 기존 피규어랑 관절도 똑같고 그 다음에 크기도 똑같아서 네, 기존 피규어랑 같이 어울려서 가지고 놀기 좋네요. 크기가 딱 적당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또봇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
이야, 이거 뭐야? 디룩이잖아. 햇빛을 보니까 좋구만.
디룩의 그 똘마니들을 제가 구했어야 되는데 똘마니들을 아직 못 구했네요. 똘마니들도 제가 보면은 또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봇 피규어의 장점은 굉장히 관절이 자유로워가지고 다양한 포즈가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네요. 이번 세타의 특징은 세타 로봇에 피규어를 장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여기 뒤에 보시면 네, 구멍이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피규어를 이렇게 꽂으면 이게 장착이라고 하네요. 그냥 이게 탑승, 네, 피규어를 그냥 위에다가 네, 집어넣으면 <laughs> 이게 탑승이라고 하는데, 그럼 얘도 탑승? 얘도 탑승? 뭐 이렇게 하면 다 탑승인가요? 뒤로까지 탑승했습니다. 만화를 모르는 상태에서 어, 로봇을 계속 보고 피규어를 보니까 어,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네요. 어, 자동차 모드로 바로 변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마인드 코어를 빼줘야 됩니다. 자, 가슴을 열어서 머리를 눌러주면 마인드 코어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뒤쪽을 네, 이렇게 당겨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. 팔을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일자로 만들어주고 밑으로 내립니다. 일자로 만들어주고 밑으로 내리면 딱 붙습니다. 그리고 팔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앞부분 완성. 이런 로봇 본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봤지? 어, 이거 본 것 같은데. 다리는 일단 뒤에 뒤꿈치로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발바닥을 안으로 밀어주고요. 그 다음에 뒤쪽으로 넘겨줍니다. 자, 이쪽도 뒤쪽으로 넘겨주고 두 개를 잘 붙인 다음에 자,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면
부, 부, 부.
알파랑 베타는 크기가 비슷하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세타가 좀 높이가 높고요. 그 다음에 길이는 좀 짧습니다. 알파, 베타, 세타 중에 세타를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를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세타가 가장 좋을 것 같네요. 어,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멋은 세타가 제일 멋없습니다. 하지만 조금 귀엽고요. 아마 세타가 주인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장난감 살 때는 일단은 주인공이 갑이죠.
알파, 고!
치킨 부.
치큰. 일단은 뒤쪽을 빼줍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뒤쪽을 분리해주고 몸통을 밑으로 이렇게 내리고요. 그 다음에 다리를 먼저 어, 다리를 빼시는 것보다 양쪽으로 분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려주면 네, 이렇게 편하게 내려지고요. 자, 그 다음에 발바닥을 이렇게 내려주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뒤꿈치를 내려줍니다. 몸통은 일단 앞 범퍼를 네, 이렇게 밀어주고요. 당겨주면 이렇게 주먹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옆에를 당겨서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당겨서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앞 창문을 네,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 머리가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뒤에 꾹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앞 창문을 또 한 번 더 뒤로 넘겨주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해일이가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. 자, 그 다음에 가슴을, 자, 가슴을 열어서 마인드코어 장착! 장착을 하고 꾹 눌러주면 머리가 올라옵니다. 자, 머리, 머리, 머리. 자, 이 상태에서 가슴을 닫아주면 나는 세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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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타 케어, 세타. 만화가 아직 출시가 안 되었기 때문에 장난감만 보고 평가를 하자면 어, 일단 저는 세타가 가장 마음에 들고요. 그 다음에 알파, 그 다음에 베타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은 네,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일 번 알파, 이 번 베타, 삼 번 세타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투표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대문밖 장난감 더 많은 제품들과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해일과 함께 세타까지 오픈을 한 저는 대문박 장난감이었습니다.
여러분, 구독은 하고 보시지. 뿡.